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05장 찬양드립니다. 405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그 다음 장 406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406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할 곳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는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는 곳마다 참으로 몰타섬에 사람들이 또 폭풍이 부는구나, 또 태풍이 부는구나. 그래서 그 거센 바람에 또 태풍을 대비하고 피해를 보면서 힘들었지만은 그 속에서 가는 곳마다 축복을 전하는 바울이라는 한 사람이 그 섬에 상륙하자 보블리오 추장의 아버지가 열병이 떠나고 또 섬에 각색 병든 자가 치료되며 바울의 복음 때문에 그 섬이 기독교로 변화되는 걸 봅니다. 오늘 우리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며 믿음 행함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믿기 때문에 믿음의 행동이 있어. 예수님이 제자들 발을 씻기시고 믿기 때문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 축복의 사람이 되어 교회와 가정 또 직장, 사업, 인생의 여정에 큰 은혜와 축복이 일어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8장 1절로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8장 1절로부터 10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붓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해볼게요. 가는 곳마다 축복을 전하는 사람.
가는 곳마다 축복을 전하는 사람.
가는 곳마다 축복을 전하는 사람.
아멘. 이 바울은 우리가 로마도 보아야 되리라. 에베소에서 마게도냐로 이렇게 갔다가 로마도 보아야 되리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로마로 가는 그 길에 풍랑을 만나서 14일 동안 이리저리 헤매며 가는데 더 빨리 가게 하셨다. 순식간에 그 지중해 연안 지도를 보면 이 몰타, 멜리데 섬에, 몰타 섬에 순식간에 도착하게 만들어 주셨다. 근데 그 폭풍이 올 때에 그 몰타 섬, 멜리데 섬 사람들도 얼마나 속상하고 어려웠겠어요. 거센 바람이. 바울의 여정이 생각지도 않게 배를 탔는데 죄수로 타서 그 배에 있는 사람들을 살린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그 속에서 자기들만 멜리데 섬에 상륙해서 사는 게 아니고 멜리데 토인들이 봤더니 어떻게 됐어요? 아유, 저기 불쌍한 사람들이 왔네. 가끔 있는 일이죠. 풍랑을 만나면 처음 있는 일은 아닌 거예요. 아유, 쟤네들 이 찬 바닷가에서 빠져나오느라고 얼마나 춥노. 근데 거기에다가 비가 오고 날이 찼단 말이에요. 2절에 보니 비가 오고 날이 차니 얼마나 오들오들 떨고 있겠어요. 우리처럼 또 파카 입고 있는 것도 아닌데. 그래서 토인들이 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들을 특별히 동정하여 춥지 하고 불을 피워줬다. 불을 피우니까 어떡합니까? 죄수들한테 야, 나무까지 더 주워와. 276명이에요. 그러니까 거대한 불을 이렇게 해변가 어디에 피웠겠죠. 근데 여기저기 숲에서 나무를 주워다 오다 보니까 그 나무더미 속에 독사가 있었다. 우리나라는 복받은 게 뭐죠? 우리나라는 영하 10도도 더 내려갈 때가 많아서 이 외국에서 가져온 애들이 죽어요. 그러니 만약 안 죽으면 이제는 나무 위에 우리도 독사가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 이 동남아시아나 이 아프리카 장글 이 위에 이렇게 나무에 감고 있는 애들은 우리나라에 와요. 수도 없이 오는데 한 겨울에 죽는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얘들은 땅 파고 있는 게 아니고 이것만 해버려 돼가지고 이게 우리나라 죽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만약 기후가 바뀐다면 우리도 함부로 이제 막 산속 돌아다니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멜리데 섬에 어떻게 됐어요? 나뭇가지 속에 추워지면은 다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땅속으로 그러지 않고 나뭇가지 속에 대충 있던 애가 뜨거우니까 나오면서 잠이 깨요. 바울을 물었는데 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센 애니까 쾅 물고 손에 붙어 있는 거죠. 그랬더니 그 몰타섬의 원주민들이 야, 이 사람 바다에서는 풍랑 가운데에서 구원받았지만은 진실로 범죄자다. 하나님의 공의를 피할 수 없었도다. 저가 바다의 폭풍에선 빠져나왔지만 이 섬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구나. 그래가지고 4절에 보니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봤더니 바울이 툭 불에 떨어버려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항상 마귀가 팍 하고 손을 달려들어 물을 수 있어요. 아이, 좀 불에다가 툭 떨어버리세요. 할렐루야. 그거 가지고 큰일 났다, 야 이제 죽는다 하지 말고 맨날 물어도 끄떡없고, 그러니까 이 정도 얼마나 얄미워요. 누가 물으면 아이 간지럽다 간지럽다. 그러면 좀 독이 올라서 더 세게 물어요. 아이 뭐 간지럽다 간지럽다. 진짜 세게 물어요. 아이 간지럽다 간지럽다. 이제 잘못하면은 어떻게 해요? 살이 뜯겨 나갈 정도예요. 그런데 꼭 마귀가 느닷없이 나뭇가지에서 튀어나와 우리의 삶을 콱 물고 나를 물 때 아 죽겠네 하지 말고 할렐루야. 요새 회사 사람들 뭐라고 합니까? 우리 대학 동기들 또는 고등학교 동기들 모였더니 다 죽겠대요. 회사 다니면서 다 죽겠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힘들단 말이에요. 전부 다. 어차피 회사는 다 쉽지 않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대학 동기들, 고등학교 동기들 모여서 아 죽겠다 하고 죄다 풀어놓아 보세요. 그래서 30분만 지나보세요. 아, 왜 이렇게 피곤하지? 뜨끈한 것 같아요. 그게 사람이에요. 물리니까 바울이 호들갑 떨지 않고 어떻게 해요? 뱀구이 해먹어야지 하고 불에다가 툭 떨어뜨렸더니 원주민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뭐를요? 쟤 이제 쓰러져 죽는다. 아니면 이제 점점 점점 부어오를 거다. 아무렇지도 않아요. 6절에 보니 붓든지 쓰러져 죽든지 할 줄 알고 기다렸다가 보니까 아무렇지 않으니까 뭐라고 합니까? 신이구나. 신이 왔구나.
그리고서 수근수근 수근수근 하니까 추장이 어떻게 해요? 그 상륙한 곳에서 아주 가까워서 야, 너희들 이리 와서 여기서 먹고 자고 해. 사흘을 먹고 자고 했는데, 그러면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꼭 보블리오 추장의 아버지를, 추장의 아버지면 전 추장이잖아요. 그 추장의 아버지를 열병이 걸리게 기다리고 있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안수했더니 열병이 떠나는. 야, 뱀 물려서도 안 죽더니 이제는 우리의 우환을 고쳐줘? 야, 몰타섬, 야, 여기 동네에 있는 애들, 아픈 애들 다 데리고 오라고 해. 그래서 바울이 계속해서 안수하고 병든 사람을 치료하고 9절에 치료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예수 복음이 증거되고. 할렐루야. 내가 신이 아니고 내가 고치는 게 아니고 생명의 주인은 예수님이니 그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아라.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이 전도한 교회가 서 있는 거예요. 몰타섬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꼭 나도 어디 가나 예수님 때문에 복 있는 사람이야. 나도 어디 가나 나 때문에 하나님 증거되고 사람들이 복받기를 원해. 할렐루야. 바울이 죄수로서 배에 올랐더니 그 배가 복받고 배에 있는 사람들이 복받고, 또 그 비바람 태풍 속에 섬에 도착했더니 그 섬 사람들이 복받고 놀라고, 그 생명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일어나기 원해요. 오늘 결론입니다. 또 뱀이 공격해요. 또 느닷없이 우리가 살려고 불 피우고 살려고 밥하려고 하고 살려고 뭔가 하려고 할 때 느닷없이 그 속에서 마귀의 하수인들이 또 공격할 수 있어요. 그때 큰일 났다 죽겠다 할 뿐이 아니고 툭툭 털어내세요. 할렐루야. 그리고 뭐예요? 예수님으로 우리 교회와 가정은 산다네. 주님 은혜로 산다네. 주님이 또 여신다네. 그리고서 주님 이름 고백하며 나아갔더니 뱀에 공격당하는 것뿐만 아니고 뱀에 물려도 끄떡없는 사람으로 신이라 소리를 들으며 확 원주민들의 태도가 바뀌어 추장집에서 머물게 하고, 그 다음에는 추장의 부친을 고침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증거되고 생명이 증거되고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고 치료받게 된다. 얼마나 복 있는 삶이에요. 오늘 우리의 삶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은혜, 구원의 복을 증거하는 사람이다. 할렐루야.
믿음과 행위는 구분되는 건 아니에요. 율법이냐 믿음이냐 할 때 율법의 통로를 통하여 복음이 들어가면 더 좋죠. 그런데 믿음은 행위가 없는 건 아니에요. 믿기 때문에 찬양하는 거예요. 믿기 때문에 예배 나오는 거예요. 이 새벽에. 믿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핏방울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고, 주님이 믿기 때문에 그 사랑과 믿음과 은혜로 제자들 발을 씻겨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 행위 없이 믿기만 하면 되나? 근데 우리는 믿기 때문에 그 믿음 안에서 생명의 일들을 행함으로 사는 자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그럼 율법 행함은 뭐예요? 내 속에서 의가 나온다는 거예요. 믿음은 뭐예요? 밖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 안에 의가 열매 맺고 내 안에 의가 나온다는 거예요. 햇빛이 비추니 달이 빛을 내는 거예요. 오늘 그 원리가 다르다는 거예요. 행함이 없는 게 아니에요. 요즘에는 또 뭐라고 하고 있어요? 아, 믿는다 소리만 하지 행함이 없어. 아니에요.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행함이 있는 거예요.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주님을 바라봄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은혜를 따라 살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이 가른 믿음이냐 행함이냐의 문제는 내 안에서 의가 나오는가. 바울은 누구보다 내 안에서 율법을 지키며 내 속에서 의가 나와 하나님을 만족시키고 구원 얻을 줄 알았다 그거예요. 그런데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지랴. 그리고 예수님 만나보니 참으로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구원하셨구나. 그래서 예수님으로 사는 거예요. 그 축복 역사응답이 꼭 우리에게 임하기 바랍니다. 더하지 않을게. 우리는 어떤 사람이? 가는 곳마다 축복을 전하는 사람, 복을 전하는 사람, 복을 나누는 사람, 복의 유통자, 그 은혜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은 진짜 참으로 그의 개인적인 인생은 또 돌에 맞아요. 또 태장에 맞아요. 강도의 위험, 물의 위험, 또 바다의 표류의 위험, 참으로 날씨의 위험, 풍랑의 위험, 여러 말 못할 사람들의 배신, 고통, 참으로 힘든 걸 당하지만 그 속사람은 우리와 똑같이 미련한 자 같으나 지혜스러운 자요, 가난한 자 같으나 사실은 부유한 자요, 우겨쌈을 당한 자 같으나 멜리데 섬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사람들을 살리고 기쁘게 하고 참으로 하나님의 복음과 생명을 전하는 귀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걸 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잣대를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나는 복된 자야. 하나님, 내가 왔으니 우리 교회가 주님 은혜로 복되게 하시고, 내가 왔으니 우리 가정이 내가 출입할 때마다 마귀와 뱀은 떠나고 불에 구워지고 참으로 주님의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 응답 역사가 많이 열매 맺게 하시고, 우리 가족 중에도 열병이 이질이 떠나고 각색병이 치료되며 복음과 생명으로 하나님 영광일들이 열매 맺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시험의 일, 수능의 일, 또 하나님 임용고시의 일, 국가고시의 일들 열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취업의 일이요, 참으로 직장의 일이요, 사업의 일이요, 결혼의 일이요, 출산의 일이요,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승리케 하시고 영광 나타내 주옵시고, 하나님 큰 은혜 주셔 죽지 못해 산다, 또 죽지 못해 직장 다닌다, 죽지 못해 일하면서 산다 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복된 삶 속에 내가 오늘 또 복의 유통자여, 또 복의 통로자 되어 바울처럼 하나님 영광 돌리며 사는 놀랍고 귀한 승리와 영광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병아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어둠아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더러운 것은 떠나가라. 아버지 하나님, 학업, 진로, 앞길, 취업, 직장, 사업, 결혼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응답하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